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웹젠. 시가총액이 5,900억에 PER는 11배, PBR은 0.8 정도. 굉장히 게임 회사 치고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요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뮤라는 게임, 그쪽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고, 실적도 그 전에 한번 적자였다가 지금 계속 흑자로 바뀌고 있습니다. 영업이익률이 30%대, 25%대에 저PER라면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거고, 부채 비율이 12%대, 당좌 비율이 280%, 유보율이 3500%예요. 자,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지금 현재 웹젠의 위치가 굉장히 높지가 않고 낮은 자리에 와 있고요. 자, 주봉에서도 지금 거래 터진 양봉이 나오고서 눌림목 받아가면서 지금 들어올리고 있습니다. 진입을 언제 하느냐? 한 내일 정도 봤는데 만약에 음봉이 보인다. 그러면 이제 금액을 무시하고 바로 들어가시고요. 대략적인 금액은 제가 봤을 때는 한 16,500원, 16,600원이 깨지면 바로 그냥 진입을 하시면 되고, 대신에 게임 회사는 만약에 중국에서 어떤 규제가 나오면 어떤 악재가 발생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손절은 지키셔야 됩니다. 15,600원을 손절 라인 잡으시면 돼요. 자, 웹젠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